빠르고 효율적이며 사용자에게 편리합니다. LEHNER 센서 시스템의 FlexoMatrix 플렉소판 장착 시스템은 인쇄실의 품질과 효율성을 획기적으로 향상시킵니다. 그리고 직관적인 조작이 매우 인상적입니다. FlexoMatrix는 빠르고 정확합니다. 작업 번호를 선택하고 인쇄 양식을 테이블 위에 놓고 실린더를 고정하고 시작을 누르면 됩니다. 바로 그겁니다. 나머지는 FlexoMatrix가 합니다. FlexoMatrix는 모든 공용 실린더, sleeve 및 프레스에 쉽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Rapid Adapter 시스템을 사용하면 몇 초 안에 다른 실린더 타입 간에 전환할 수 있습니다. 최고 동심도 정밀도 삼백육십 도 레지스터 정확도는 최대 동심도를 기준으로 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당사는 자체 맞춤 설계 및 개발된 퀵 에어축을 포함하여 다양한 sleeve 실린더 docking station을 제공합니다. 인쇄 양식과 실린더 또는 sleeve가 삽입되는 즉시 소프트웨어는 이후의 모든 작업 프로세스를 제어합니다. 각 인쇄판을 먼저 식별하고 작업에 속하지 않는 판을 거부합니다. 일반적인 mounter와 비교했을 때 FlexoMatrix는 인쇄 양식을 최종 시작 레지스터 위치로 능동적으로 조정했습니다. 특허받은 레지스터 제어 기능을 기반으로 원주 전체에 걸쳐 사전 레지스터 위치에 플렉소판이 추가로 배치됩니다. Sleeve, bushing 및 실린더의 정상적인 runout 변동을 감지하고 최상의 삼백육십 도 기록 결과를 보상합니다. 통합된 LEHNER 센서 시스템, 고도로 개발된 Flexo 카메라 기술 및 제어된 mounting 프로세스 덕분에 플렉소판 mounting의 최종 수동 단계는 완전히 적재된 실린더 또는 sleeve를 제거하는 작업일 뿐입니다. FlexoMatrix 자동 플렉소판 장착입니다. 어떤 혜택을 받습니까? 작업자 독립성을 통해 모든 작업 변경에 대한 설정 시간이 최소로 단축되어 인쇄 라인의 성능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으므로 소량 다품종 작업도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플렉소판과 작업 관리를 위한 기존 소프트웨어를 기반으로 구축된 FlexoMatrix는 개별적으로 적응이 가능한 기술 플랫폼을 제공하여 기존에 사용한 플렉소판을 어려움 없이 장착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처리된 모든 인쇄판의 작업 관련 추적성을 통해 수익을 얻습니다. FlexoMatrix는 플렉소판 조립을 자동화할 뿐만 아니라 전체 인쇄 flow의 효율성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수익성이 높은 산업용 라벨 생산에 필요한 장비를 정확히 사용합니다. 지금 첫 번째 단계를 수행하여 인쇄실에서보다 신뢰할 수 있는 프로세스와 훨씬 높은 수익성을 달성하십시오. 우리는 당신에게 단순한 mounter가 아닌 다른 것을 제공합니다. 우리는 귀사가 개별 FlexoMatrix workflow를 구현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며 자동화된 라벨 생산의 미래를 단계별로 안내할 것입니다. 빠른 연락 부탁드립니다. 연락 기다리겠습니다.